네, 안녕하세요. 궁디파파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입니다. 12월 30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4시 새벽인데요. 이 시간에도 아직 잠을 안 주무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나봐요. 방송을 게릴라로 켰는데도 많이 들어와 주시네요. <laughs> 지금 방송을 켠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리플의 급등 현상 때문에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 리플이 무려 2340원, 최고가 2400원을 찍었었습니다. 환율에 의해서 조금 모자랄지 모르겠지만 거의 2달러에 가까운 가격이죠. 1일봉으로 볼까요? 참 많이 올랐습니다. 왠지 오늘 스텔라 루멘이나 에이다나 이런 코인들이 좀 움직이는 게 보여서 오늘 밤은 단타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밤새서 게임을 하면서 동시에 한쪽에선 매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리플이 딱 오르는 걸 확인을 하고 리플에 좀 집중을 했었는데요. 제가 채팅창에도 리플이구나! 잡았다 요놈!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살짝 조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화면 잘 나오나요? 리플이 무려 시가총액 2위, 이더리움을 넘어섰습니다. 코인 마켓캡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2등, 1위가 비트코인 248, 리플이 73, 이더리움이 72, 비트코인 캐시가 46. 이더리움이 2등, 만년 2등이었다가 지금 자리를 두 번이나 내줬죠. 비트코인 캐시한테도 내주고 리플한테도 내줬어요, 이번에. 리플 막내인 줄 알았더니 막내가 힘이 세. 그래서 1.9달러예요. 지금 조금 더 올랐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찍었을 때가 1.9달러였습니다. 곧 2달러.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리를 조금 해보았어요. 우리 리플이, 리또석 리플이가 2등이랍니다. 박수 먼저 쳐드리고, 만년 2등이었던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캐시와 리플에게 자리를 내주었네요. 현재는 지금 3위, 이더리움이 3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리플은 200원에서 300원 사이에 엄청난 횡보를 보여주면서 가격적으로 오랜 다져짐으로 견고함을 쌓았다는 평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국내 트레이더도 그렇고 해외 트레이더도 그렇고 그동안 300원대에 오랜 동안 유지를 하면서 이미 리플의 시나리오는 다 써졌던 거죠. 자, 그거에 대한 뉴스를 몇 개를 갖고 왔는데요. 일단 리플은 채굴 기능이 없습니다. 한 번에 1억 개 코인이 다 발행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굴에서 나오는 매도 물량이라던가 아니면은 시장에 숨어있는 돈에 대한 피로도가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링크를 몇 개를 가져왔는데요. 결국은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일본의 SBI 그룹이 있어요. 그 그룹이 2016년도 벌써 2년이 됐죠. 지금 12월 30일이니까요. 2년 정도 됐습니다. 2년 전에 방송이 안 나오나요? 방송 나오시면 숫자 한 번만 쳐주세요. 방송이 안 나오면 안 돼요. 숫자 나오죠? 네네네. 자, 2년 전에 2016년도에 이미 리플과 제휴를 맺었습니다. 이 뉴스 같이 볼까요? SBS 리플 아시아라는 회사가 블록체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은행을 만들고, 블록체인 은행이죠. 블록체인 은행을 만들고 일본과 한국 사이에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테스트를 했다라는 뉴스가 September 12, 며칠 전에 나왔죠. 몇 주 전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뉴스가 확장이 돼서 지금 몇 가지 호재를 더 갖고 왔는데요. 어딨냐. 뭘 눌렀더라? 뭐 누르니까 나오던데. 2016년도 뉴스를 보면요. 이 똑같은 회사 SBI 리플 아시아, 요 회사가 처음에 SBI 그룹이었어요. 그 그룹이 리플과 손을 맺고 만든 회사가 SBS 리플 아시아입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이미 제휴를 맺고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요, 뛰어난 블록체인 기술력뿐만 아니라 국경을 초월하는 코인의 위력까지 이미 예견을 하고 이 시나리오를 짰습니다.
그 후 리플은 2017년도 escrow payment 등을 확정지으면서 코인의 가치를 인정받음과 동시에 사용성에 대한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에 비해 조금 빠른 시장에 인정을 받은 것 같아요. SBS 아니고 SBI. 새벽이라 발음이 좀 꼬입니다. 또한 코인이 발행량이 1억 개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1억 개에서도 유동성 자산은 한 30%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또 그 중에서 550억 개, 약 절반 가까이 코인을 escrow lockup이라고 해서 금고에다 넣는 거예요. 에스크로 시스템을 하기 위해 금고에다 넣는 거예요. 일반 시중은행이 뭐 현금의 뭐 10%, 20%만 갖고 있다고 보면은 이 자산은 현금의 50%를 창고에다, 금고에다 넣어놓고 금융사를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12월 28일 날 뉴스입니다. 약 한 달 전 뉴스죠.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방송이 안 나오나요, 자꾸? 이런저런 뉴스뿐만 아니라 찌라시도 많이 돌고 있는데요. 해외 기관에 리플 아시아뿐만 아니라 여러 은행사나 기관, 정부기관에서도 리플을 이용하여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찌라시가 많이 나옵니다. 저도 마스터카드였나요? 마스터카드가 리플을 이용해서 금융 속도를 테스트한 적이 있다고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크린샷을 찍었을 때가 2375원인데요. 실제적으로 지금 최고가를 보니 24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알람까지 왔어요. 자, 그래서 이런 호재와 가치를 인정받은 리플이 가격이 이렇게 급등을 했고요. 제가 처음에 시장을 진입했던 게 2월 달인데요. 진입하고 나서 얼마 후에 들렸던 루머가 리플이 1달러 간다, 4달러 간다, 7달러 간다 라는 얘기들이 나왔는데요. 아무도 안 믿었죠. 6개월 이상 300원을 샀습니다. 저도 처음에 1달러 갈 줄 알고서는 산 거예요. 리플 제일 처음에 2월 달에 산 게. 근데 그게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무려 거의 1.9달러, 2달러에 가까운 가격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좀만 더 하면 진짜 4달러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냐 하고 웃어 넘겼었는데 우리 그 노래도 있잖아요. 리또속 리또속 그 노래. <laughs> 신나는 노래. 이제는 리또속이 믿음의 리또속이 됐습니다.
자, 이런저런 좋은 호재와 가격 상승이 있지만 저는 또 한번 이런 생각까지 한번 해봤어요. 화폐라는 게 이렇게 변동성이 커서 될까? 달러가 이렇게 변동성이 엄청 크다고 생각하시면은 하면은 어느 나라가 이거를 애용을 할까요? 그래서 아직은 화폐가 되기 위한 준비 단계일진 모르겠지만 처음에 리플 만든 사람의 계획은 300원이 적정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것도 조금은 위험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솔직히 이 550억 개의 리플이 lock-up이 됐는데 이거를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풀면 어떻게 되나? 시장의 절반 이상을 풀면 어떻게 되나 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누구도 믿을 수 없거든요. 자, 그리고 리플에 여기
대영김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강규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리플 창시자가 만든 코인이 있죠. 리플이 좀 흑역사가 있습니다. 아까 낮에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리플이 흑역사가 좀 있습니다. 리플 만든 사람이 리플 컴퍼니, 정확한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요. 리플 컴퍼니를 만들어서 코인을 개발한 게 리플입니다. 리플 랩스예요. 리플 연구소네요. 그래서 리플을 만들었는데 이 창시자가 운영진들에 의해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화딱지가 나서 다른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게 바로 스텔라 랩스인가요? 그러면? 스텔라 컴퍼니? 스텔라 회사? 정확히 이름이 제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스텔라 그룹을 만들었고 여기서 나온 코인이 스텔라 루멘입니다. 그래서 창시자가 같고요. 얘도 발행량이 1억 개예요. 하드 포크 한 걸로 알아요. 리플에서 hard forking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코인도 가격이 좀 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봤더니 지금 367원입니다. 마치 리플의 300원 리또속 그때 가격이 인 건가, 그럼 얘도 1000원이 되고 2000원이 되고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생각인데 혹시 모르죠. 제2의 리플이 될 수도 있죠. 스텔라가 그 메신저 킥이었나요? 킥 메신저에서 퀵? 퀵? 스펠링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스텔라를 사용을 한다고 했었죠. 자, 자세한 건 잘 모르겠고요. <laughs> 그래서 새벽 4시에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몇 분 듣고 계세요? 아, 주무시지도 않고 <laughs> 이렇게 방송을 다 들어와 주셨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리플로 좀 수익 좀 나고 계신가요? 아유, 제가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자, 새벽에 방송을 켰는데 이렇게 챙겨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 시간 외국에서 지금은 낮인가요? 뉴욕 몇 시예요? 뉴욕에서 시청해 주시고 계신다는데 뉴욕 선이시네. 다이아몬드? 아이 다이아몬드 뉴욕 선 2시 18분이요. 오후 2시? 아, 좋을 때네요. 그래서 제 영상에 이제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뉴욕은 2시 18분, LA 오전 11시입니다. 아, 뉴욕이랑 LA랑 시차가 크군요. <laughs> 여긴 6시 18분입니다. 이게 거기 또 어디예요? 균남홍님. 여긴 4시 18분입니다. 한국입니다. 아, 호주. 야, 이 시간에 키니까 세계 각국 여러분들이 다 오셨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